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Big Mouse.
안윤상은 빅마우스입니다. 제일 회 월드컵 개최국인 우루과이에서는 직장인도 사십 일 휴가를 내고 편안한 마음으로 월드컵을 만끽할 수 있는 프로모션을 판매 중입니다. 바로 멀쩡한 다리에 깁스를 하고 직장에 병가를 내는 프로모션인데요. 의사가 확인한 치료증명서와 사고 경위를 증언해줄 가짜 증인 등 병가를 내는 데 필요한 일체의 서류까지 제공하는 월드컵용 휴가내기 가짜 깁스 토탈 서비스의 가격은 삼천오백 페소, 우리 돈으로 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송새벽입니다. 월드컵 보는데 무슨 휴가가 사십 일씩 필요해요. 우루과이는 뭐 축구를 되게 잘하나 봐요. 핵이빨 수아레즈 그게 우루과이 맞죠? 근데 나는 그 무는 것도 잘 무는 줄 알았더니 야, 축구도 잘하나 봐요. 올해는 보통 세 경기 많아야 네 경기하고 월드컵이 막 끝나니까 그렇게 길게 휴가도 필요 없는데.
아유, 새벽시 혹시 알아요? 우리가 멕시코 독일 꺾고 십육 강 팔 강 쭉쭉 나가는 이변의 주인공이 될지요.
아이, 그래요? 그래서 말인데요. 케이비에스에 이영표 해설위원 있잖아요. 참 잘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왜요? 문어영표? 해설 최고인데요. 저번 스웨덴전 때도 삼, 사 중에 시청률 일 등 했는데요.
아니 잠깐만, 뭘 잘, 잘못하고 계신 거냐면요. 뭐 그런 건 다 좋아요. 근데 지금 해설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분이 경기를 뛰어야지. 다른 방송사의 박지성, 안정환 해설위원도 좀 마찬가지예요. 그 마이크 앞에 앉아있지 마시고요. 빨리 등록해요. 안 되나? 아, 이분들이 다시 뛰면 이천이 년 영광이 재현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답답해서 진짜 헛소리를 하고 있다 진짜. 아유.
여름 휴가 계획 세우셨나요? 최근 예약률이 급상승한 여름 여행지 소개합니다. 한 여행 사이트에서 칠, 팔월 출발 여름 여행 예약률을 분석한 결과 칠월에 라벤더 축제와 맥주 축제가 있는 일본 홋카이도는 지난해에 비해 삼백 퍼센트 상승했고 북유럽 특유의 청정 자연을 자랑하는 노르웨이 오슬로는 이백오십 퍼센트, 태국 속 작은 유럽이라 불리는 크라비는 사십 퍼센트나 예약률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최근 해외 버스킹 프로그램의 배경이 된 포르투갈과 북미 회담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싱가포르 또한 높은 예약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북에 있는 팔십사 년생 김종훈입니다. 오렵살이 북미 회담을 싱가포르에 다녀왔는데 일정이 바빠가지고서리 그 호랭이 연고를 못 샀습니다. 싱가포르까지 멀리 가서 호랭이 연고는 꼭 사와야 되는데, 아, 멀다고 말하면 안 되겠구나.
예, 하하하하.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아이고, 우리 김 위원장 호랑이 연고 못 샀다고 너무 아쉬워 마시고요. 올여름에는 서울로 휴가 오셔서 김도 사가고 홍삼 사가고 명동 루드샵에서 화장품도 많이 사가시죠. 우리 국민들 모두 회사에 눈치 안 보고 휴가 팡팡 쓰길 바라며 휴가는 평등할 것입니다. 기념품은 공정할 것입니다. 여행 스타그램은 정의로울 것입니다. 하하하하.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엠비입니다. 뭐 휴가 간다는데 상사가 눈치를 준다고요? 네가 휴가 가면 회사가 안 돌아간다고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내 하나 없어도 회사만 잘만 돌아갑니다. 언제부터 내가 핵심 멤버였다고 휴가 간 사람한테 자꾸 깨톡하고 이메일 보내고, 아, 지척거려. 그거고 정 휴가를 받기 어렵다면 앞에 나온 그 가짜 깁스 토탈 서비스, 그거를 막 해외 직구하십시오. 배송료는 좀 들 거야. 어. 그래 뭐 감내해야지. 그거면 지금 내 애인 있는 여기까지 가짜 증인이 와서 내 진짜 다리 다친 거 맞냐고 교도관한테 증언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거면 통역이 필요할 건데. 변호사, 우루과이 통역사 좀 섭외 안 되나? 어?
아침 드셨나요? 그렇다면 저녁은 오후 네 시 전에 드시면 어떨까요? 미국 시카고 일리노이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하루 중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총 여덟 시간 동안 먹고 싶은 음식을 마음껏 먹고 나머지 열여섯 시간 동안은 칼로리가 전혀 없는 음료만 마시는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를 십이 주 동안 진행한 결과 참가자들의 체중이 약 삼 퍼센트를 감량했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간헐적 단식의 경우 칼로리를 계산할 필요가 없이 먹는 시간만 주의하면 되므로 체중 감량이 더 쉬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 김준현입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 먹고 열여섯 시간을 굶으라고. 그래? 아이고, 내가 저 못할 줄 알았지. 그지? 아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덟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먹는 거야. 에피타이저 먹고 밥 먹고 디저트 먹고 간식 먹고 또 에피타이저 먹고 밥 먹고 디저트 먹고 무한 루프로 돌려. 이걸 여덟 시간 동안 만 칼로리를 먹어야지. 그리고 열여섯 시간 동안 자지. 아, 그냥 푹 자는 거야, 아주 그냥. 이렇게만 하면 체중의 삼 퍼센트가 감량된다는 거지. 그러지? 안 돼! 너님 좀 작장 뜨세요. 그러다가 죽어! 안녕하세요, 김원현인데요. 하루 여덟 시간만 먹으라고 하니까 하는 말인데 하루에 딱 여덟 시간만 못생겨봤으면 좋겠네. 이거 뭐 이십사 시간 못생기니, 못생기기도 이젠 지쳐요. 안녕하십니까, 김무성입니다. 그렇지만 내는 하루에 딱 여덟 시간만 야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야당하기 너무 뭐 힘듭니다. 요즘 보수 야당들 집안꼴 말이 아니죠. 서로 네가 잘못했다. 아니 네가 훨씬 잘못했다. 네 탓하고 싸우기 무지하게 바쁩니다. 러시아에는 축구 월드컵, 여의도에는 남탓 월드컵. 아우, 속 시끄러워. 영도다리 가서 여덟 시간 남탓 저도 좀 하고 오겠습니다.